거품 디스펜서 한 번에 터치로 간편하게. 자동 거품 비누 디스펜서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편리하고 유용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손을 대지 않고도 비누가 나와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USB 충전 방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욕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ABS 소재 덕분에 내구성도 높고 청소하기도 쉬워서 관리가 간편해요. 아이들 손 씻기에도 좋고 손님이 오셨을 때도 세련된 느낌을 줘서 너무 만족합니다. 스마트한 기능 덕분에 요즘 같은 시기에 더욱 추천하고 싶네요. 이 인덕션 자동 손세정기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. 귀여운 디자인 덕분에 주방이나 욕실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네요. 자동으로 손세정제를 뿌려주니 손 씻기가 훨씬 간편해졌어요. USB 충전 방식이라 배터리 걱정도 없고 400ml 용량이라 자주 보충할 필요도 없답니다. 특히 반려동물과 함께 사용하는 집에서는 더욱 유용한 것 같아요. 접촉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위생적이고 아이들 손 씻기에도 큰 도움이 되네요. 요즘 같은 시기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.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 USB 충전식 전기 비누 디스펜서는 정말 편리한 아이템이에요. 자동 비접촉식이라 손을 대지 않고도 비누를 받을 수 있어서 위생적이고 주방이나 욕실에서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. 450ml 용량이라 자주 리필할 필요도 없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특히 블랙 색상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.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일상생활에서 소소한 편리함을 더해주는 제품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.